실카TV 중고차 매물 안내입니다. 오늘은 기아 봉고3 1톤 킹캡의 초장축인데요. 오토매틱이고요. 1290km를 주행했습니다. 완전 새 차입니다. 완전 새 차. 신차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아 더 뉴 봉고3 화물 1톤 킹캡 초장축 오토매틱 1293km 주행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이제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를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20년 이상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그러므로 믿고 저희들에게 문의해 주시면 최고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를 해 드립니다. 중고차 쉽게 잘 사는 방법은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예. 자, 여러분들이, 고객님들이 자동차 정비공장이나 아니면 정비업계에 종사하지 않는 이상은요, 요 중고차에 대해서는 또 이제 잘 모릅니다. 예. 신차를 판매하는 사람들도 중고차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사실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딜러들한테 물어봅니다. 예. 그래서 중고차는 신차 구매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신차는요, 가격만 정하면 되고 옵션만 정하면 되지만, 중고차는요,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꼭 전문가를 이렇게 통해서 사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뒤탈이 없고요, 돈도 덜 들어갑니다. 예. 잘못 사면요, 수리비가 엄청나게 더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이렇게 방지를 해드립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 성능 점검표를 보고 이제 말씀드리지만, 실제로 거래될 때는 더 꼼꼼하게 성능 기록부의 것이 맞는지 틀리는지까지 다 확인을 해서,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만약에 중고차를 판매해서 AS가 발생하면요, 저희들이 더 귀찮고 더 힘듭니다. 예. 그래서 저는요, 아예 AS가 발생 안 하도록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것이 고객도 좋고 저도 좋고 그렇습니다. 꼭 믿고 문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고객님께서 쓰시던 차량, 사용하시던 차량, 이제 판매하실 차량이 있으시면 저희들이 매입을 해드립니다. 예. 자, 저희들 차를 팔기만 하는 게 아니고요. 저는 차를 매입도 사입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판매하실 차가 있으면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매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차량 정보만 알려주시면 즉시 매입 견적을 드리고요. 이제 모든 조치를 이제 해드립니다. 그래서 매입 당일 신속하게 또 정확히 이전 등록도 다 끝내 드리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이제 저희들한테 연락을 하시면 이제 차를 손쉽게 또 매각을 하실 수 있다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꼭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중고차 매입 또 판매, 알선, 할부 이 모든 것들을 다 한방에 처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요, 요 차량입니다. 예. 자, 요게 1910만원에 판매를 하는데요. 2020년 7월입니다. 딱 1년, 2개월 정도 됐는데요. 1년 2개월, 1년 1개월 됐네요. 딱 1년 됐네요. 1293km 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이에요. 뭐 주행했다고 볼 수도 없는 차량이죠. 1000km대면요. 완전 새 차입니다. 예, 그래서 새 차를 구매하시려고 계획하셨던 분들은 자, 요 차 사셔도 무방하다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더 뉴 봉고3 최신형입니다. 화물 1톤 킹캡 초장축이 되겠습니다. 자, 뒷모습이고요. 타야 뭐 색깔만 확인하면 됩니다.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기 때문에요. 뭐 관리할 것도 없고요. 자, 1290, 요거 7km가 됐네요. 3km의 점검을 받고요. 지금 1297km가 됐네요. 조금 이제 역내에서 조금 굴렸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깔끔합니다. 뭐 볼 것도 없어요. 철판도 그냥 시공을 해놨고요. 자, 요거 신차 사면 안 해주잖아요. 요거. 자, 요것도 자, 시공하려면 또 몇십만 원 들어가죠. 타야 깨끗하고요. 자, 파워 윈도우. 자, 오토 헤드라이트 스위치. 자, 이렇게 열선, 자, 시트, 핸들, 그 다음에 백밀러, 전동 접이식 백밀러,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앞에 자, 본넷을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본넷을 열어놨고요. 보조 탱크도 보이고요. 와이퍼 액도 보입니다. 이렇게 자, 센터 fascia, 자, 또 핸들, 자, 리모컨이 장착되어 있죠. 이렇게 자, 뭐 사용하지 않은 차니까요. 거의 사용했다고 볼 수가 없는 차니까요. 옵션은요, ABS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능 점검표. 자, 2020년 7월 30일 최초 등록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1293km의 점검을 받았습니다. 성능 점검을 1293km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요. 자, 이게 사고 유무인데요. 완전히 무사고차입니다. 자, 요거는 완전히 무사고차. 자, 그러니까 신차나 다를 바 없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뭐 요런데 이상 있으면 안 되겠죠. 자, 이제 1200km 짜리가 뭐 이상 있으면 안 되겠죠. 또 설사 또 타시다가 이제 또 뭐 이상 징후가 발견된다 그러시면요, 신차 AS를 받으시면 되는 차이기 때문에요, 걱정을 붙들어 매셔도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요 가격만 맞으시면, 가격만 신차 비교해 보시고 가격이 맞으시면 덥석 사셔도 아주 괜찮습니다. 그래서 신차 그대로기 때문에요. 자, 블루투스 오디오도 있다 하는 것을 추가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자, 차량 문의하실 때는 전화나 혹은 문자로 꼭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며칠씩 지나다 보면 댓글에 뭐 문의하신 분이 있는데요. 댓글 문의는요, 저희들이 그렇게 바로바로 댓글에 이렇게 답을 해서 상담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현장에 나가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꼭 전화를 하시면요, 바로바로 그 현장에서 이제 응답을 드리고 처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꼭 전화나 문자로 꼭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매일 또 새로운 정보도 이제 저희들이 올리는데요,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는 약 35,000대의 차량이 고객님들을 언제나 기다리고 있고요. 또 하루에 1,000대에서 2,000대가량 차량들이 매일 들어가고 나가고 차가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미리 주문을 해주시면, 필요한 차를 주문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이제 새로 들어오고 나오고 하는 차 중에서 이제 제일 먼저 고객님에게 연락을 드립니다. 그러면 아주 손쉽게 차를 구매하실 수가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저희들의 경력과 또 노하우를 믿으시고 24, 5년간의 노하우를 믿으시고 의뢰해 주시면 또 이제 최고의 가성비의 차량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꼭 연락을 주시기 바라고요. 또 비대면 거래도요, 가능하기 때문에 비대면으로 하셔도 됩니다. 저희들을 믿으시고요. 저희들한테요, 이제 24, 5년간 차를 이제 몇 번씩 바꿔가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미 오프라인 상에서요. 제가 이 올해부터 이거 유튜브를 통해서요, 영상으로 이제 매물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이미 한 24, 5년간요, 많은 분들이 저에게 차를 이제 바꿔 가시고 사가시고 4번, 5번 바꿔 가신 분도 있습니다. 그러니, 자, 믿을만 하니까 그분들이 그렇게 하겠지요. 그래서 중고차를 통해서 이제 또 친구도 되고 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연락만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고 또 이제 고객님에게 아주 최고의 이제 컨설팅이 되도록 노력을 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